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서정길 목사입니다. 신학이란 무엇인가? 아, 위클리프 University 학생들을 위해서 만들어 제작을 합니다만은 뭐 여러분께서 누구든지 참석하셔도 저는 보람이지요. 예. 어, 오늘은 그 루돌프 불트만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살펴보고자 합니다. 오늘 동영상 중에 아주 가장 짧은 걸로 생각이 됩니다만은 어, 그 중에 이제 루돌프 불트만이 그 발표한 내용의 중심적인 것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종말론의 비신화화, 그게 되겠습니다. 뭐 지금 이제 부활절을 앞두고 있는데요. 이 부활절에 여러분께서 복된 그리고 감격스러운 부활 아침 되시길 바랍니다. 음, 사실은 이 에, 루돌프 불트만의 그 미래, 우리 교회의 희망이라 그러면 뭘까? 이제 그 주제가 어, 신학이란 무엇인가에서 주어지는데요. 뭐 참 신학 다닐 때부터 이 루돌프 불트만의 그 비신화화 얘기가 나오면은 아, 마치 내가 잘못된 것을 공부하는 게 아닌가 하는 마음에서 피하고 피하고 그랬습니다만은 어, 저는 평생 목회자니까, 목회자로서 어, 신학을 접근하니까 상당히 여기에 대해서 거부감이 많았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뭐 목회 끝났고 어, 신학을 신학으로, 학문으로 이렇게 접근해보는 그런 기간이 되고 있는데요. 뭐 그래서 싫다 좋다 목회적 차원에서 뭐 이거는 어, 그 보수다, 이거는 뭐 개방되었다 그렇게 구분하지 말고 일단 어, 제가 선택한 신학이란 무엇인가 앨리스터 맥그래스가 쓴 책에 차근차근 내려가는 데에서 이제 거의 마지막 부분에 희망, 종말론과 희망에 대해서 어, 여러 사람이 이제 다루었지만 루돌프 불트만은 어떤 그 분야로 다루어졌을까, 그 문제를 이제 잠깐 취급하게 되는 겁니다.
어, 불트만은 어, 천팔백팔십사 년에서 천구백칠십육 년까지 사람이군요. 독일의 개신교 신학자이고 그 마르부르크 대학의 신약학 교수로서 삼십 년을 재직을 했습니다. 예, 학교 동료인 하이데거의 실존주의 방법을 그 사용해서 성경을 비신화화라고 하는 것을 시도한 그 신학자로 어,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이 사람이 우리가 볼 때는 아유, 너무 자유로워서 이건 뭐 참 배울 바가 없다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래도 영향을 받은 사람이 참 많아요. 여러 분 있더라고요, 보니까. 그렇게만 아시고 일단 잠깐 한 부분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그, 그 앨리스터 맥그래스의 책으로만 아니고 또 다른 것을 보면서 잠깐 이제 앞정리는 그것으로 했는데요. 어, 루돌프 불트만은 천구백사십일 년에 말이죠, 신약과 신화라고 하는 논문을 발표했습니다. 예, 그는 이십 세기에 이걸 발표함으로 말미암아 신학계의 영향력이라 할까요? 뭐 또 다른 분이 이렇게 표현하면 큰 파문을 일으켰다. 예, 파문을 일으켰다 하는 것이 더 정확한 표현 같습니다. 어, 그래서 이 실존주의적인 해석을 하려고 노력을 한 사람인데요. 그는 이 논문에서 이제 신약 안에 초자연적인 문제를 다루었습니다. 예. 그 신약에서 초자연적인 문제를 다룬다는 것은 상당히 어려운 부분에 손을 댄 겁니다. 예. 뭐 그냥 뭐 오병이어의 기적, 뭐 그걸 한번 이렇게 우리가 해석을 해보자, 뭐 이런 정도가 아닙니다. 초자연적이라는 건 뭐 창조 문제부터 부활, 예, 재림까지, 어, 그 다음에는 병자를 고치는 것까지 뭐 하여튼, 어, 바로 우리가 생각하고 인식할 수 없는 부분, 예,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부분에 또 비합리적인 것 같고 비과학적이라고 생각되는 그런 부분이 몽땅 다 사실은 초자연적인 문제 속에 들어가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어, 그 과학적으로 설명을 할 수 없다고 할 때에 현대인들에게는 상당한 거부감을 가지게 됩니다. 예. 현대인들이 누가 비과학적인 것을 믿으려고 하겠습니까? 예. 에, 그래서 음, 이는 이제 그 복음에서 어, 이것을 그 빼버릴 수 없다라는 좀, 좀 보수적인 듯한 느낌으로 시작됩니다.
어, 당시에 그 자유주의 신학자들은 말이죠, 이 문제에 대해서 극단적인 입장을 표명했습니다. 그건 어, 바로 그거지요. 조금 전에 말씀드린 현대인들이 어떻게 이 비과학적인 요소를 받아들이겠느냐. 음, 그래서 이것은 철저히 에, 그 제거해 버리지 않으면 안 된다. 이래서 자유주의 신학자들은 이 성경 속에 있는 초자연적인 사건을 다 빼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성경을 갈기갈기 찢어놓는 거죠. 뭐. 음, 성경이 육십육 권에서 그 안에 있는 초자연적인 걸 빼버린다면 그건 몇 권이 될까요? <laughs> 그런데 당시 자유주의 신학자들은 말이죠, 그걸 그 빼버린다고 할 때 그 상황에서 보수주의나 극단 그 근본주의자들이요. 예. 사실은 뭐 자유주의자나 근본주의자나 양극단이에요. 이 양극단을 우리가 어떻게 보-, 바라보느냐 하는 그런 문제가 있는데요. 그런 것들을 좀 보면서 어, 아이고, 이 현대인들이 받아들일 수 없다고 해서 이 비과학적인 것을 다 빼버린다면은 그러면 우리 기독교는 뭐 어떻게 되는 거냐? 기독교가 통째로 없어지는 것 같은 그런 걸 이제 염려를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 보수주의 신학자들은 신약의 우주관, 예, 신약 속의 우주관, 그래 초자연주의 입장, 우주관 이런 것들을 실제 기록, 기록된 것이 유효하다, 살아있는 것이다, 기록된 대로 믿자. 예, 그러면서 이제 자유주의 신학자들을 정면으로 맞서고 있습니다. 자, 이제 그렇다면 이제 불트만은 말이죠, 과연 어, 어떤 편인가, 누구 편인가, 자유주의 편인가, 아니면 근본주의자들 편인가. 예. 그는 말이죠, 보수적인 근본자의 극단적인 입장을 먼저 비평을 함-, 비평을 합니다. 예. 평가를 하기 시작합니다. 근본주의자들이 가지고 있는 그 신약 속에 있는 사건과 말씀을 그대로 믿자 하는 것을 일단 비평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그렇다면 이제 자유주의를 옹호하는가? 아니, 그것도 아닙니다. 양쪽을 모두 비판하기에 이르릅니다. 그래서 양쪽 다 모두 비판하는데 또 뒤집어 말하면 양쪽을 모두 다 수용한다, 그렇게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다시 말해서 신약의 초자연적인 요소를 그대로 받아들일 수 없다고 하는 불트만은 자유주의 신학자들과 같이 생각이 시작이 됩니다. 예.
어, 신약 성경, 그러니까 신약 성경 당시만 해도 말이죠. 지구를 이제 평면으로 봤을 거 아닙니까? 지구를 평면으로 보고, 그리고 그 중심을 해서 지구를 중심해 가지고 그 위에는 하늘, 그러니까 천국으로, 땅 아래는 지옥, 뭐 이렇게 삼 등분해서 생각하는 우주관이 아니겠습니까? 그 우주관을, 우주관을 지금 와서 어느 시대인데 말이죠. 예. 천구백칠십육 년에 돌아가셨다고 하면은 뭐 거의 근래이죠. 근래 와서 아니 이 어디 어느 시대인데 이, 이, 그, 그, 이 천동설 같은 그런 그 내용을 그대로 믿느냐는 거죠. 예. 그래서 이것을 진리라고 고집하는 것은 어리석은 일이다. 불가능한 일이다. 현대인들이 그걸 누가 믿겠느냐, 그런 얘기죠. 그래서 그는 어, 자유주의 신학자들과 목소리를 합하여서 신약적 우주관을 수호, 수호하려고 하는 근본주의자들을 강력하게 비판을 합니다. 그러나 불트만은 말이죠, 자유주의자들과 또 결별하게 됩니다. 고독하군요. 근본주의도 배격하고 자유주의도 배격하고, 아, <laughs> 고독한 삶이 시작됩니다. 예. 불트만은 자유주의자들에게 이렇게 경고를 합니다. 당신들은 아기의 목욕물을 버리면서 아기까지 버렸다. 그렇게 표현합니다. 예, 좋은 예지요. 예. 자유주의자들은 근본주의자들이 믿는 신화적인 요소를 제거하는 것은 복음의 중심을 버린 것이다. 그렇다고 해서 그가 근본주의 우주관을 받아들이자는 것도 아닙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그런 우주관을 받아들이는 게 아니고 자유주의와 근본주의 양자, 양쪽의 오류를 배제하고 양쪽의 긍정적인 면을 찾아서 결합시켜보자 하는 겁니다. <laughs> 아주 어려운 겁니다. 예. 음. 다시 말하면 어, 루돌프 불트만은 나는 어, 신약의 우주관을 그대로 받아들일 수 없으나 신약 성서 안에 있는 케리구마, 케리구마, 이 케리구마를 포기할 수는 없다. 여러분 아시는 대로 케리구마는 말이죠, 신약 성경에 나오는 예수 그리스도의 의미에 관한 핵심적인 메시지나 선포 자체를 말하는 겁니다. 예. 선포 자체, 선포된 메시지를 말하는 것이죠. 그걸 없앨 수는 없다는 거죠. 자유주의 학자들은 그걸 없앴다는 겁니다. 그걸 없애면은 뭐 성경이, 어, 우리가 성경을 다 없애버리는 거 아니냐 이거죠. 중심적인 게 없, 없어진다 이거죠. 자, 처녀 탄생이라든가 그리스도의 신성이라든가 부활, 승천, 삼위일체, 재림, 심판, 이 모두 다가 신화다. 신화에 속한다. 이걸 이제 근거를 두고 기준을 합니다. 근데 현대인들이 이런 신화를 받아들이겠는가? 이런 신화를 받아들이기는 불가능하다. 또 그들이 받아들일 이유도 전혀 없다. 어, 신화는 단순히 이전 과학시대 이전의 우주관의 반영일 따름이다. 이런 우주관은 복음과는 아무 관계가 없다는 겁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 사람은 자유주의 학자처럼 신화를 모두 없애버리고 싶은 생각은 전혀 없습니다. 그 속에는 케리그마가 들어있기 때문에 자유주의자들처럼 신화를 제거해버리면 그 케리그마도 함께 제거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건 못 버리겠다는 겁니다. 아, 불트만은 말하기를 신화는 거절하되 그 신화가 말하고자 하는 케리그마는 찾아야 한다. 그러므로 불트만은 신화를 제거하는 대신에 신화라고 하는 포장 속에 들어있는 그 케리그마를 찾아내기 위해서 신화를 비신화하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 비신화라는 말이 나왔습니다. 예. 신화의 알맹이인 케리그마는 손상시키지 않으면서 케리그마를 포장하고 있는 이 신화를 벗겨내서 실존적인 의미를 가려내 보자는 겁니다. 예. 이게 뭐 하이데거의 실존주의가 여기에 이제 나오네요. 예. 그런 프로그램을 어, 진행해 나가는 겁니다. 어, 불트만에 따르면 이것은 신약 저자들의 관심사이기 때문이다. 예. 신약 저자들의 관심사가 뭐냐? 예. 불트만이 얘기하기는 이겁니다. 신약 저자들은 어, 인간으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서 나는 누구인가 하는 그 인간의 자기 이해에 도달하는 것이기 때문에 어, 이 작업이 각 신화 안에 숨겨져 있는 자기 이해를 밝혀내는 일이다. 예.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이제 말하기를 뭐 성경을 두고 성경은 역사적인 사실인가 아닌가 그걸 이제 자꾸 얘기를 하는데 그 질문이 정말 신약 성경에서 무엇이 말하는지를 알고 하는 질문인가? 예, 이거 루돌, 루돌프 불트만의 얘기입니다. 발음이 잘 안 되네요. 루돌프 불트만. <laughs> 어, 그리스도의 부활도 말이죠. 이 사람 얘기로는 과거에 일어난 역사적인 사실이 아니고, 이제 내일 모레가 부활절인데 <laughs> 이런 얘기를 이제 하게 되네, 이상하게요. 에, 아닌데 오직 지금 내가 실존적으로 경험할 수 있는 종말적인 사건이 바로 부활 사건이 아닌가. 말이 어려워서 뭐 철학적인 말이 돼가지고 저도 뭐 잘 못 알아듣겠네요. 뭐 루돌프 불트만을 뭐 좀 더 어, 알고 싶으면 연구해야 되겠죠. 일단 저는 그냥 요약을 해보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신약의 케리그마는 근본적으로 하나님과 이 세상 사이에 있는 나에게 결단을 촉구하는 부름이고, 신화는, 신화의 참 의미는 이 부름 앞에 서 있는, 즉 마지막 시간, 믿음 안에서 삶은 여러 가지 그, 어, 그 가시적인 현세에 빠지게 하는데, 그걸 우리가 포기하고 자신의 과거로부터 풀려나서 하나님의 미래에 대한 열린 삶을 살아야 한다. 상당히 현실적인 실존주의 철학을 영향을 입은 사람답게 현실적인 얘기를 하네요. 그래서 이것은 어, 종말론의 참된 의미가 어, 이렇게 생각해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종말론적인 삶의 결단과 순종을 통해서 끊임없이 자신을 새롭게 해야 된다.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뭐 그렇게 하니 결론이 이제 어, 뭡니까? 많은 그 후대 사람들은 이것보다 더 좋은 이론을 내놓았습니다. 내놓고는 아이고, 아무래도 이분의 평가는, 이분의 그 공적은 만족스럽지 못하다. 그래도 뭐 불트만이 삼십 년을 한 대학에서 가르쳤고 교수고 그 논문으로 세상을 깜짝 놀라게 했고 했는데 그거 뭐 어떡하란 말입니까? 할 수 없죠. 아무튼 불트만은 기독교의 희망이라는 교리에서 핵심적인 교리가 다 빠져버렸다. 핵심적인 게 너무 많이 포기했기 때문에 우리가 받아들이기 힘들다 하는 것이 그 후대 학자들의 이론이었습니다. 성경 속의 개념은 사실은 공동체 개념인데 이 불트만은 순전히 개인주의적인 이론이었다. 그렇게 이제 사람들이 평가하고 어, 맙니다. 자, 뭐 그렇다면은 어, 이 정도 알고 우리가 어, 어떤 한 학자의 학설, 물론 이제 불트만의 비신화화라고 하는 책이 두꺼운 책이 있습니다만 그 한 두꺼운 책 하나에 우리가 얽매여 있는 것이 아니라 또 다른 이후에 우리의 희망을 얘기하는 이들의 말을 기대하면서 이것으로 저는 어, 맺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람들은 보다 더 어, 하나님을 바라보는 희망의 선포를 하려고 기다리고 있고 또 그렇게 한 사람이 있고 그걸 우리는 배워 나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신학이란 무엇인가 제팔십오 강, 오늘은 루돌프 불트만의 종말론의 비신화화를 간략하게 마칩니다. 다음 팔십육 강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